쇠사슬에 매인 사신된 바울 사도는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 상태에 우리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부르신 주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셨고, 의롭다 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적하는 자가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루에도 수없이 우리는 그런 유혹을 받습니다. 그 중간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고 갈등하지요. 왜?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 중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전쟁 중에 있다라는 것을 놓치고 삶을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방심하지요. 그러니까 퍽퍽 넘어가지요. 많은 경우 많은 성도들이 진다라고 패배의식을 갖고 생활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유혹 앞에 흔들리고 아우 난 어쩔 수 없어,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아니요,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승리에 대한 확신을 우리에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시험이든 어떤 상황이든 우리는 예수님의 사람으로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강건해지면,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면 이길 수 있습니다. 기도가 삶의 중심이어야 됩니다. 강건해야 됩니다. 아직 전쟁 중이잖아요. 마귀와 전쟁 중이잖아요. 패배하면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잖아요. 평강 잃어버리잖아요. 마귀와 싸워서 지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이기고 싶잖아요. 그렇다면 항상 기도에 힘써야 됩니다. 항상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강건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영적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내 것으로 취해서 매일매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